말씀과 함께하는 따뜻한 오늘 큐티온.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에게 말하여 이르라. 등불을 켤 때에는 일곱 등잔을 등잔대 앞으로 비추게 할지니라.
하시매 아론이 그리하여 등불을 등잔대 앞으로 비추도록 켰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더라. 이 등잔대의 제작법은 이러하니 곧 금을 쳐서 만든 것인데 밑판에서 그 끝까지 쳐서 만든 것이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보이신 양식을 따라 이 등잔대를 만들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데려다가 정결하게 하라. 너는 이같이 하여 그들을 정결하게 하되 곧 속죄의 물을 그들에게 뿌리고 그들에게 그들의 전신을 삭도로 밀게 하고 그 의복을 빨게 하여 몸을 정결하게 하고 또 그들에게 수송아지 한 마리를 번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그 소제물로 가져오게 하고 그 외에 너는 또 수송아지 한 마리를 속죄제물로 가져오고 레위인을 회막 앞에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모으고 레위인을 여호와 앞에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안수하게 한 후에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레위인을 흔들어 바치는 제물로 여호와 앞에 드릴지니 이는 그들에게 여호와께 봉사하게 하기 위함이라.
할렐루야. 말씀과 함께하는 따뜻한 오늘 큐티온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일일 화요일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하루 잡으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놀라운 주의 은혜 누리는 하루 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민수기 팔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제 말씀이 민수기 칠 장에서 열두 지파의 헌신과 봉헌이 기록되었다면 오늘 팔 장에서는 성막 안을 어떻게 꾸며야 하는지, 특별히 그 가운데 등잔에 대한 말씀이 전반부에 나오고 후반부에는 그 성소를 위하여 봉사하는 레위인들이 어떻게 정결해야 하며 정결 예식이 어떠한지가 드러나는 장면이 나오게 되는 장입니다. 먼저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에서는 등잔을 놓는 방식과 등잔을 어떻게 만들어야 하는지가 나오게 되는데요. 어, 이 절에서는 등잔이 등잔대 앞쪽을 비추게 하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빛이 앞을 비추게 하라는 의미인데요. 이 빛이 앞을 비출 때 그 등잔대 앞에 등잔대 앞에 뭐가 있느냐 하면 진설병이 있습니다. 진설병은 떡인데요. 그 떡이 몇 조각이 있느냐? 열두 덩이의 떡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빛이 이 떡을 비추게 하라는 의미입니다. 떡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열두를 하면 뭐가 생각나십니까, 여러분?
어, 바로 열두 지파, 이스라엘 열두 지파. 그러니까 이 떡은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의미하고 그 열두 지파 가운데 늘 꺼지지 않는 불, 늘 제사장들이 그 불을 관리하면서 늘 꺼지지 않게 했던 불이 비추게, 빛이 비추게 하라는 의미입니다. 빛이 성소 안에서 이 진설병, 이스라엘 백성을 비춤을 늘 보이게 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빛이, 하나님의 임재가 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늘 향하여 있고 늘 비추어진다는 것을 성소를 들어갈 때마다 깨달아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빛은 늘 이스라엘 백성을 비춘다는 겁니다. 우리들의 인생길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늘 비추이고 계시다는 겁니다. 그래서 성소를 바라볼 때마다 그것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때, 이 말씀을 바라볼 때, 아, 하나님의 빛이, 하나님의 임재가 늘 내 인생을 비추고 있으시구나. 내가 그것을 잊지 않고 기억해야 하는구나를 이 성소를 바라보면서 우리는 기억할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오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오 절부터는 레위인들이 하나님께 성막 봉사를 위해 따로 구별하는 장면이 나오게 되는데요. 하나님은 레위인들에게 자기를 정결하게 하라고 명령하시면서 속죄제와 번제를 드리도록 하십니다. 이 정결의식은 단지 외적인 씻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사명을 감당할 때 어떻게 거룩해야 되는지, 하나님 앞에 어떻게 그 내적인 거룩함을 가지고 나아가야 하는지를 말씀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레위인들은 제사장들을 도와서 예배 업무를 돕는 역할을 했습니다. 성막, 성소의 일들을 감당하는 역할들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행정적이나 기능적인 업무만을 맡은 것이 아니라 예배가 예배되게 하는, 사역자가 사역자가 되게 하는 놀라운 일들을 감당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십 절 말씀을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이 안수할지니, 레위인들이 그들의 사역을 위해서 하나님께 드려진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이 장면을 바라볼 때 우리가 바라보고 깨달아야 할 것은 예배나 봉사의 자리로 우리가 나아갈 때 단순히 열심이나 그 역할을 잘 수행하는 것에 그쳐서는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준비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예배는 마음의 정결함이 없이 형식만으로 드릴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 봉사 또한 우리를 향한 내적인 준비와 부르심에 맞는 응답이 있어야 하는 것이고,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거룩을 유지하면서 나아가야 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들도 우리들이 지금 레위인이냐 이런 논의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부름받아 쓰임받고 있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거룩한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데, 우리들은 어떤 정결한 마음으로, 어떤 거룩한 마음으로 나아가는지 돌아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성막이 완성되었습니다.
등잔, 등잔을 놓는 방식까지도 알려주시는 질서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안에서 일하는 사람들도 거룩하게 정결해야 함을 알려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우리들의 삶에 하나님이 또한 말씀하십니다. 우리들의 인생길에 빛이 비추이고 있고 우리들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정결하고 거룩하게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앞으로 나아가시는 우리 모든 새문안의 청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묵상을 위한 질문인데요. 나의 삶이 빛을 비추는 등잔이 되기 위하여서 무엇을 해야 할까요? 하나님의 빛이 우리들에게 비추일 때 우리들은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질문은 나는 나의 마음과 삶을 어떻게 정결하게 준비하고 있습니까? 라는 그 질문 앞에 하나님께 나아갈 때 나는 어떻게 정결하게 하려고 애쓰고 있는지 여러분 깊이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묵상을 하며 들으면 좋은 찬양은 나는 예배자입니다. 어, 내가 예배자로 하나님 앞에 든든히 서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생각하면서 오늘 이 하루 이 찬양과 함께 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빛이 늘 우리에게 비추이고 있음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또한 주님, 저희를 부르실 때 거룩함으로 정결함으로 응답하는 저희들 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